프로야구 스토브리그의 에프에이 시장은 조용하지만 트레이드 시장은 떠들썩했습니다. 올 시즌 통합 우승을 달성한 기아 타이거즈가 내년에도 대권 도전에 나서며 케이비오 리그 정상급 불펜 투수 조상우를 영입하면서 전력을 다지고 있습니다. 아직 내부 에프에이 두 명의 선수가 남아있지만 기아 타이거즈는 이와 별개로 트레이드를 진행했는데요. 하지만 이번 트레이드와 관련해 말이 많은 것도 사실로 현금 십억의 신인 지명권 일 라운드와 사 라운드를 줬다는 것과 이천이십오 시즌을 온전히 치른다면 내년 시즌이 끝난 뒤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 조상우이기에 야구 팬들 사이에서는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물론 시즌 중에도 투수 조상우와 관련된 트레이드설이 지속적으로 나왔지만 결국 어느 구단과도 트레이드가 이루어지지 않았고 시즌 중에 부상으로 엔트리에서 말소되면서 부상으로 트레이드가 안 됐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단순 염증이라고 다르게 팔월 엔트리에 복귀했지만 곧바로 말소되면서 결국 남은 시간 동안 일 군 경기에 나서지 못했는데요. 당시 홍원기 키움 감독은 시즌 막판 조상우가 마운드에 힘을 보태주길 바랬지만 뜻대로 되지 않으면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게 낫다는 판단을 했다고 밝혔고, 이는 야구 팬들 사이에서 단순 염증이라고 못 믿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조상우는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하는 동안 십오 킬로그램 감량하는 혹독한 체중 관리를 하며 화려한 복귀를 꿈꿨지만 예전 같은 경기력은 아니었습니다. 실전 공백이 느껴지며 예전에는 백오십구 킬로미터 패스트볼을 던졌지만 올 시즌에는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대에 그쳤고, 시즌을 치르면서 경기력이 조금씩 올라오면서 시즌 중반부터는 마무리 보직을 차지했는데요. 경기력이 올라오면서 조상우 붙은 수식어는 트레이드 특급 매물이었습니다. 이는 선수 역시 알 정도였으며 키움 구단에서도 이를 강하게 부정하지 않으면서 야구 팬들의 소문은 파만 퍼져 나갔습니다. 특히 상위권에서 판을 뒤집으려는 팀들을 거론하면서 트레이드 매물과 카드를 끼워 맞추는 재미에 푹 빠졌고, 당시만 해도 기아 팬들은 조상우 트레이드에 반대하는 입장이었는데 지난 오월 키움과 엔씨 다이노스의 김민식 트레이드가 그 이후로 제의되었습니다.
기화성 불리고 있던 내야수 김민식을 내주면서 케이비오 리그 역대 최초로 내년도 일 라운드, 삼 라운드 신인 지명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키움 구단은 모기업이 없어 자생해야 하는 구단으로 어린 선수들을 잘 키워 트레이드 카드로 내놓으면서 현금과 신인 지명권을 수집하며 팀을 꾸려왔습니다. 그렇기에 조상우 카드라면 출혈이 클 것이고 당시만 해도 지명권, 유망주를 내줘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기아는 유망주가 즐비해 있기에 아직 터지지 않은 선수를 내주는 것 자체에 반대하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트레이드에서 상황이 다르기에 기아 팬들 역시 트레이드를 반기고 있지만 한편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사실입니다. 유망주 출혈은 막았지만 단기 렌탈이란 프레임이 있는데요. 내년 시즌이 끝나면 조상우는 에프에이 자격을 얻게 되고 A 등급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단기 렌탈로 끝나버릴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예상을 하고 있으며 이전 이천이십이 년에도 기아와 트레이드로 영입한 포수 박동원의 좋지 않은 기억이 떠오르며 당시 시즌 중에 에프에이 계약이 실패하면서 포수 박동원은 엘지 트윈스로 떠났는데요. 물론 장정석 전 단장의 일명 보찌 사건이 발단이었습니다. 구단 내부에서도 이러한 상황을 예측하지 못한 것이 큰 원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칠월 삼성과의 트레이드로 영입한 포수 김태군과 시즌이 끝나면서 바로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했으며 올 시즌에도 김태군은 기아와 함께하며 안정적인 시즌을 치렀습니다. 그렇기에 조상우 영입 이후의 행보가 기아에게 관건이며 기아 측에서는 에프에이 협상을 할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지만 이 또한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조상우의 에이전시가 기아의 내부 에프에이 임기영과 장현식의 에이전시와 동일하다는 것으로 해당 에이전시가 리그 정상급 투수를 모두 에프에이 계약을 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이들은 없습니다. 그렇기에 단기 렌탈로 끝나버릴 것이라는 말이 많은데요. 과연 기아로 이적한 조상우가 에프에이 계약을 할 수 있을지, 이번 트레이드가 이득이 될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